안녕하세요, 카라스노 채널입니다. 이때 전 수많은 원피스 분석 영상, 논문 등을 발췌했던 저인데요. 해군에서는 입영통지서, 세계정부에선 수익 창출 정지로 박지성 피를로 맨마킹하듯이 마킹당해서 한동안 휴식을 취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카라스노 채널은 그저 웃고 있었습니다. 웃고만 있다. 각설하고 최근 원피스 와노쿠니 에피소드가 드디어 막이 내렸습니다. 이 과정에서 주입식 오왕, 말 그대로 오왕 가스라이팅을 시전하던 루피가 기어 파이브와 함께 카이도를 쓰러뜨리면서 그래도 호루지가 떡실신 시켜놓은 카이도 막타를 치면서 사황자리는 따놓은 당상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중요한 건 자수성가 롱리인 줄 알았는데 나루토보다 더 혈통빠린 씨피를 이야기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진정한 자수성가 커리어로 치면 중소기업 구단 밀짚모자 해적단에서 원클럽맨인 지우피와는 다르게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바이에른 뮌헨, 등 진정한 B클럽 중 B클럽을 돌아다니며 왕도를 걷던 사나이 천양 광대 갑디 버기를 이야기하는 자리입니다.
아스날.
버기가 사황이 됐다고
와, 지우피스 진짜 막장이네. 크크크크.
하는 학창시절 직원 전문가 로브루치 일진 형님들이 이야기하면 철괴 전문가 구독자님들은 평소 말렙인 자는 척 엎드려 있기 스킬과 함께 나지막히 한마디 해주시면 됩니다. 모날 못새끼들. 버기가 사황이 된 건 사실 원피스를 조금은 봤다 하는 분들은 모두가 예측하셨을 겁니다. 심지어 이런 상황을 무려 삼 년 전에 완벽하게 예측했던 모 지읒밥 유튜버가 있다고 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지금은 세계정부의 저작권 어택으로 인해 사라진 과거 영상 중 일부분입니다. 직접 보시죠. 대충 칠무의 폐지 시절 올라온 영상. 그렇습니다. 칠무의 폐지 시 지읒되는 건 버기가 아닌 세계정부. 세계정부는 이번엔 칠무회에 이어 사황의 자리에 앉힘으로써 그를 억제하려고 하고 있죠. 은근슬쩍 버기가 죽었기를 바라면서 훌쩍 느낌으로 버기의 죽음을 확인하려는 흰수염. 흰수염은 반응도 못하던 해군대장 키자루의 레이저를 루피 인연 후 느려 급 보스로 피하는 버기. 미호크도 못한 조로 등짝고기를 아무렇지 않게 해내는 버기. 조로는 그때의 후일담으로 나 너무 많은 일이 있어서 힘들다 진짜 라고 말하며 구마 상대론 가오지게 잡던 조로가 버기 상대론 신경을 토로하는 지경에 이르렀죠. 이제 얼마 안 남았다. 해적왕.